안녕하세요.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파주 야당동의 빌라 소개할 건데요. 예뻐요. 넓어요. 좋아요. <laughs> 소개할 집이 6개 동 43세대이고 전용이 17.2평부터 19.6평이고 32평형부터 복층 58평형까지이고 경의선 야당역이 1km, 초등학교가 약 850m, 중고등학교는 약 1.3km, 병원, 약국, 대형마트, 극장 등 여러 인프라는 반경 1km 안에서 이용 가능하고 자유로 진입이 아주 쉽습니다. 보여드릴 집은 여러 타입 중에 1층인데요. 전용이 19.1평, 36평형이에요. 그럼 오늘 볼 집 시작! 자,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이고요. 주차는 전부 1대1 이상 이렇게 가능하고요. 다른 빌라들과 많이 어우러져 있어가지고 좀 대규모의 빌라 마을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왜 이쪽으로 가고 있느냐 하면은요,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이 지금 여기에 있는 1층 집이거든요. 여기가 거실인데 이 앞쪽에 나중에 저 거실 높이에 맞춰서 약 2m에 5m 정도 크기로 테라스를 별도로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이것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집에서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좀 애매해서 일부러 나와서 이렇게 이제 보여드렸습니다. 주차하시고 계단을 몇 개 올라가면은 이렇게 바로 로비가 나오는데요. 야, 여기가 로비가요, 엄청 넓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래요. 굉장히 크기가 커요. 그래서 여기에는 뭐 추가로 입주민들하고 좀 협의를 해가지고 무슨 뭐 무인 택배함을 좀 만들어서 놓으신다든지 아니면은 자전거 같은 거를 좀 보관하신다든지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서 있는 곳도 지금 출입문이 하나 있고 여기도 또 출입문이 하나 있죠. 그래서 겨울철에 외부 차가운 공기가 유입이 되는 것도 굉장히 많이 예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, 이렇게 보니까 이쪽에 보안 카메라 모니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자, 두 번째 여기 현관문 로비문을 들어오니까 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. 엘리베이터 홀이 아주 넓고 이 왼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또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아이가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유모차 같은 거 이런 데다가 서로 이제 합의를 봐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여기 1층에 있는 집이라서 엘리베이터는 뭐 들어갈 필요가 없지만 9인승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의 현관의 크기는 이 정도가 됩니다. 성인이 한 두 분, 세 분 계시면 되고요. 왼쪽 편에 도어가 3칸짜리 신발장이 되어 있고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망입 유리가 들어가 있는 삼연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집안에 들어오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긴 복도 형태로 되어 있고 왼쪽, 오른쪽 그리고 정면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. 제 왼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집에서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이에요. 자, 여기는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 것처럼 침대와 책상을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벽에도 선반 같은 거 좀 설치하셔가지고 쓰시면은 수납도 어느 정도 많이 해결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방 원짝에 쭉 들어오시면은 짜잔! 야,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이 뭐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, 아이고, 왜 이래. 이런 붙박이장이 있어서 따로 장 놓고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그리고 여기 지금 거울이 있죠. 여기 지금 요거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수납으로 안쪽에, 좀 열어볼까? 안 닫다? 아, 안 닫네. 자, 이 거울 뒤편은 이렇게 수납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보신 방에 바로 앞쪽으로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있는데요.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 방 사이즈가요, 정말 큽니다. 야, 빌라에서 이 정도 크기의 방 사이즈가 나온다는 게 참 놀랍네요. 아주 사이즈 크고 바닥은 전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창이 일단 넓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보셨다시피 방금 침대 보셨잖아요. 이쪽 편에다가 뭐 따로 수납장을 만들으셔도 되고 화장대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, 저쪽에 화장대 별도로 있지만 아무튼 공간이 많습니다. 서랍장 같은 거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되겠네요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갤러리 도어를 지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화장대 공간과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들어가 볼까요? 놀라시면 안 돼요. 아셨죠? 제가 여태까지 본 빌라 중에 이렇게 큰 드레스룸이 있는 데를 못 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화장대 공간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다 열리겠지. 이렇게 열리네. 여기도 열리고 다 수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, 세면기는 밖에 나와 있죠. 그래서 이쪽에 뭐 서서 하셔도 되고 작은 의자 같은 거 하나 놓고 화장대 공간으로 충분히 쓰셔도 되는 이런 자리고, 바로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지금 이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
여기 안방에 붙어있는 화장실 치고는요, 사이즈가 좋네요. 그리고 도어가 달려있는 샤워 부스도 설치가 되어 있고, 아래쪽에 보시면은 자, 밖으로 물이 많이 나오면 안 되겠죠? 그래서 이 정도 턱이 있으니까 밖으로 물이 나오는 것도 많이 예방이 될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. 이 드레스룸 보시고 진짜 놀라시면 안 됩니다. 짠짠 짜잔 짠짠. 이야, 드레스룸 엄청나게 커요. 야, 이 안쪽까지 굉장히 크죠? 마치 뭐 웬만한 빌라들 진짜 방 하나 크기 나오는 것 같아요. 이 정도 드레스룸이 작다고 하실 분이 계실런가 모르겠습니다. 옷이 막 어마어마하게 많다 그러시면 또 작다고 하실 수도 있겠네. <laughs> 자, 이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을 보셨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방 3개를, 아, 3개 아니구나. 아직 하나 안 보셨구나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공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안방에서 보셨던 화장실보다 여기는 작아요. 그리고 여기도 샤워 부스가 도어가 다 설치가 되어 있고, 아래쪽 보시면은 샤워 부스 쪽에도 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이 밖으로 나오는 거 많이 예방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아우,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발음이 조금 이상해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. 이 방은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. 뭐 침대, 책상, 옷장 놓고 싶으신 데다가 놓고 사용을 하셔도 전혀 작은 그런 방은 아니다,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까지 해서 요 정도까지의 공간을 지금 다 보신 거예요. 그러면 안쪽으로 조금만 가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바로 이어져 있는데, 야, 거실 좋다. 예쁘네. 망원경 좀 줘봐. 아유, 너무 멀어가지고 안 보여. 이렇게 봐야 돼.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린 이 공간이죠. 여기를 나가셔서 이제 테라스 이용하실 수 있게 1층 세대는 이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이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, 바닥은 전부 헤링본 스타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아트월로 쓰시는 자리는 저기가 되겠고요. 뭐 어마어마하게 큰 텔레비전 놓으셔도 충분히 자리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소파를 여기다 놓으셔도 되는데 막 5인용, 6인용 이 정도 놓으셔도요, 사이즈 아주 여유 있습니다. 여기 거실에는 지금 에어컨이 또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KCC 발코니 전용 창호 사용이 되어 있고, 특이하게도 이중창인데 이 안쪽에 있는 창도 마찬가지지만 저 바깥쪽에 있는 창 전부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고 22mm 복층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단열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이 창호를 보면서 또 한 가지 마음에 든 게요, 이 칼라예요. 칼라. 보통 하얀 거 많이 보셨죠? 여기는 연한 뭐 이게 뭐 베이지색이라 그래야 되나? 무슨 색이라 그래야 되나? 아무튼 색깔이 흔하지 않아서 이거 저도 마음에 들었고요.
바로 이어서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. 왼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2대 충분히 수납을 하실 수 있고, 이 정도 크기면은 5, 6명 충분히 쓰겠지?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보시다시피 무릎이 앞쪽과 옆쪽은 들어가고요. 이쪽은 무릎이 안 들어갑니다. 그런데 무릎이 들어가는 쪽에 앉으셔도 여기 한 분, 이렇게 세 분 해가지고 네 분 정도는 충분히 앉으실 수 있어요. 조명은 어디서 이렇게 이쁜 걸 갖고 온 거야? 아유, 참. 자, 그리고 저쪽에 후드 설치되어 있고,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도 1구짜리 하이라이트 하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기본적으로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주방이요, 제 눈을 사로잡는 부분이 또 하나가 있네요. 뭘까요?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자주 쓰거나 뭐 이런 물건들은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좀 수납을 하셔도 되고, 주방이 자칫 잘못하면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예쁜 소품들을 이용을 해서 장식을 해 놓으셔도 아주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주방의 창, 제 등 뒤에 거실창, 맞바람, 환기, 오케이? 자, 그리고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 아주 큰 제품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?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안쪽에 보시면은 짜잔 하고 이런 제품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뭐 국물 뚝뚝 떨어뜨리면서 밖에 버리러 나가실 일도 없을 것 같고, 수납은 지금 어느 정도가 될까요? 수납은 꽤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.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 통틀어서 수납은 아주 여유 있게 하실 수 있다 보이고, 여기도 수납, 여기도 수납, 여기 광파 오븐 기본, 여기는 밥솥 놓으시는 자리, 요거는 전시품. <laughs> 주방 바로 옆으로 이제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다용도실도 보여드려야죠. 자, 여기 다용도실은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. 아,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충분한 크기는 되니까 크기가 작을까봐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1층 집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. 어떠셨나요? 집이 참 마음에 드시나요? 저는 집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진심으로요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